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근데 예전만큼 엄청 세게 뛰진 않기는 한데
아 근데 이제 병원 가서 실밥을 뽑으면서 봐야 될 것 같아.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이다.
좀 괜찮아?
그 꼬리 흔드는 거 봐. 아 진짜 그때 딱 지금 이제 십 일 지났거든요. 그때 왔을 때 막 혼자 가만히 막 이렇게 힘들어하는 모습.
이상 없으면 퇴원할 수 있어요.
아, 네. 구름아, 괜찮아.
와 근데 이거 완전 이제 할 때라서 끝이.
근데 혹시 몰라서 과격한 운동은 안 시켰는데 보통 이제 집에서 산책을 했거든요. 한번 열어봐 주세요. 그럼 나가보자. 지금 보시면 이, 이미 밖에 나와서 신났어. 근데 예전만큼 엄청 세게 뛰진 않기는 한데
아 근데 이제 병원 가서 실밥을 뽑으면서 봐야 될 것 같아, 경과를.
아, 지금 신운다. 딱 때마침 이미 또 보고. 지금 실밥 때문에 목욕을 못 시켰거든요. 지금 구름이가 좀 꼬질꼬질합니다. <laughs> 이제 엉덩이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노랗거든요, 지금. 수술하고 한 일주일 뒤부터는 목욕을 할 수가 있다곤 하더라고요.
붕대를 풀고 해야 되니까 실밥.
일단은 병원에 한번 가보시죠. 병원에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싫어할 줄 알았는데 구름이 난리 났어요.
아니 이거 잠깐만요.
나가는 건 좋은가 봐요, 병원이어도. 너 그때 아, 안 아팠니?
기억 너 안 나 너?
구름이 신났네. 가자. 이제 오늘 실밥 빼는 날이니까 국민이가 구름이 잘 다녀와 해줘.
잘 다녀와.
갔다 올게.
잠깐만요. 구름이가 기억하는 거 아니겠지? 아직까지 괜찮은데? 음, 구름이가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구름이가 실밥을 뽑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별로 안 아파하네요. 구름이가 잘 실밥 빼고 왔는데 지금 몸은 괜찮다고 하거든요.
네, 되게 잘 됐다고 하는데 한번 상처 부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로 와봐. 그럼.
지금 구름이 상처 부위거든요. 이 딱지가 좀 있고 지금 실밥을 막 빼가지고
원래 목욕을 바로 시키려고 했는데 그래도 한 이틀 정도 후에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조금 냄새는 좀 나는 편이지만 우리 같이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
네.
이제 이틀 지났거든요. 이제 목욕해도 되거든요. 근데 그 전에 간식을 주려는데 이게 있는 게 내 간식 줘 그거예요, 그거.
아, 빨리. 아, 지금 빨리 주세요. 좀 빨리.
근데 이거 너무 딱딱해가지고 좀 부드럽게 주세요.
지금 그 성격 급한 아이 지금 난리 났거든요.
아니 지금 엄청 완전 이제 돌아왔어요, 진짜.
이제 드디어 구름이 목욕할 수 있나요?
예, 지금 냄새가 좀 많이 나거든요.
상처 부위 안 건드리게 해야 됩니다. 구름아, 이 주 만에 목욕하러 가자. 자, 지금 목욕하러 오는 과연 before after 어떻게 될 것인지
너 여기 올라가면 뭔지 알지? 구름.
모르는데요. <laughs>
구름 표정. 그 뭐예요?
아니, 구름이 목욕에 쓰려고 국민이랑 제가 만든 천연 비누. 국민이가 색깔 지정했거든요. 자, 골라봐. 똑같이 골라봐.
뭘 골라요? 지금 빨리 목욕시켜야 되는데.
지금 여기 들어오니까 눈치챘어, 눈치챘어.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목욕한 거 잊었어?
그러면 조심해줄게. 아니, 구름이 잘해요 진짜.
따뜻해.
그러니까 너 당황한 거 치고 잘한다. 제가 국민이랑 같이 만든 거라서 조금 해주고 싶네. 근데 냄새 어때? 이거 천연비누야 어때? 뽀송뽀송하게. 얼굴 쪽을 자 윤곽 살려드립니다. 윤곽. 엉덩이 부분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응, 좀만 기다려.
이렇게 엉덩이 부분, 꼬리 부분. 지금 너무 묵은 때여서 지금 지워지지가 않아요, 지금 구름이가. 지금 얼굴은 미모를 끝까지 유지해주려고 지금 안 하고 있는 건가요?
얼굴은 이제 맨 마지막에.
지금 꼬리를 세 번째, 네 번째 씻고 있는데 씻기지가 않아요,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러니까요. 이제 구름이 이제 얼굴 씻으시죠? 머리에도 좀 냄새가 나거든요. 구름 잘한다, 진짜. 구름이도 가려웠던 거 아닐까, 이거 이 정도면?
눈 감아.
눈 뜨고 있는데. 자, 이제 지금 눈곱 정리도 해주고요. 턱 밑에, 턱 밑에도.
턱 밑에가 많이 밥 먹고 많이 익어가지고.
<laughs> 구름이 이렇게 잠깐만 목욕을 했는데도 애가 약간 색깔이 지금 사라지지가 않아. 춥겠다, 빨리 말려줍시다. 아니, 약간 좀 갈색 개, 개가 돼버렸어요, 강아지가. 이게 오랫동안 못 씻으니까 색깔이 안 빠지네요, 진짜.
그러니까. 아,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되긴 했는데.
그래도 냄새는 좋아졌습니다. 아, 구름이가 잘해. 그렇지 않아요? 차분한 강아지가 다 됐어요, 이제. 지금 머리 쪽 하는데 구름이가 좀 아플 텐데도 너무 잘해요. 오랜만에 했더니 너무 많이 꼬였거든요.
응.
구름이 너무 잘해, 진짜. 구름이 탈주했어.
<laughs> 머리, 머리야, 머리 하다가.
아니, 근데 많이 하긴 했어요, 지금. 지금 도망가고 싶어, 지금. 물을 스스로 나는 지금 다 말릴 거다. 지금 여기서 지금 커튼으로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다시 잡혀온 구름이. 구름아, 간다.
빨리 할게.
자, 바람에 살짝 날아갑니다. 구름이 얼굴. <laughs> 머리가 아주 잘 섰는데, 지금.
밑에는 나중에 말리자, 너 그냥 여기나, 여기까지만 하자.
나름 머리만, 머리만 힘을 좀 줬네.
<laughs> 드라이 했으니까 머리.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머리 드라이. 이제 구름이가 회복을 했잖아요. 근데 산책을 가야 되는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약간 장마철도 아닌데 계속 비가 와.
응, 날씨가 안 좋아. 그 춥고.
그래서 제가 비장의 무기를 준비했거든요.
진짜요?
방, 방까지만 기다려주세요.
비장의 무기야?
좀 시간이 필요해.
잠깐만, 드디어 택배가 왔습니까?
지금 이거 보세요.
뭐야 이게? 오, 잠깐만.
아니,
아니야, 모양을 먼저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있고 밑에 물 담는 거 같은 게 있는데.
아니 구름이랑 산책 가다 보면 구름이 항상 목말라 하는데 약간 물주기가 애매해서 손에 막 담고 그랬거든요. 구름이 일단 물 담아봐. 강아지들은 수돗물 먹어야 되거든요. 아, 얘도 시원한 물을 담고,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 거여서 이렇게 물을 들고 나가는 거죠.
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자!
제가 안 쏟아져요?
네, 그리고 나서 아마 이거 같은데 온오프가 있으니까 온을 누르면 왠지 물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어 잠깐, 물, 물이 다 흘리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왜?
이게 지금 닫혀 있는 거고 이걸 돌리면 물이 나와 이렇게.
또 많이 괜찮네. 많이 괜찮.
그래서 이렇게 주는 거야.
구름이 목 안 마른 거 아니야? 물 안 먹고 싶어? 지금 물을 안 먹고 싶어 문제.
이것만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도 줄 수 있어.
정 안 되면 여기 밑에다가 물을 이렇게.
너 담아서. 아니 여기다 밥 가져가는 거겠네.
아, 그렇네. 간식.
간식.
그리고 나서는 이거를 달랑달랑 이렇게 들고 다니.
어, 괜찮네 이거.
요즘 비가 날씨가 계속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구름이가 산책하기가 좀 어려워서.
뭐야 이게?
비 올 때 비 올 때 이거 비옷입니다. 이 모자 봐봐. 너무 귀여운 거야. 사이즈 맞겠지?
아 잠깐, 그리고 봐봐. 중요한 게 있어. 이게 밤에 산책 가면 안 보일까봐 이게 불빛 이거 나오는 거거든요?
안 보일까봐. 아니 왜냐면 비 올 때 좀 어둡잖아요. 구름아 이리 와봐. 아니 와봐야지. 구름아.
<laughs> 제대로 입어봐요.
구름아.
이게 이제 산책 갈 때 입는 거라고 생각하면 엄청 달려들 텐데. 아 잠깐만. 아 이게 다리가 이게 다 들어가네 이렇게.
근데 구름이 얼굴 보이는 거 맞죠 지금?
비 맞지 말라고 진짜 이게 다리가 다 이렇게 돼 있네.
지금 이렇게라도 입었는데 지금 마당이라도 산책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구름이? 어, 사이즈는 딱 맞는데? 근데 구름이 얼굴 다 찌그러졌어. 어떡해.
잠글 수는 있네.
아니 모자는 잠깐만. 잘 어울리네. 딱 맞네. 딱 맞아. 하나도 안 작겠다. 모자 써봐요. 구름아 나가보자.
아 비는 하나도 안 맞겠다.
구름아 너 괜찮지? 잘 어울리네.
아니 움직이지 못하는데? 잠깐만. 그럼 일로 와봐.
구름아 밖에 근데 약간 불편해 보이는데 지금? 간식 간식 간식이야 간식.
일로 와.
걷는 데는 지장 없어 보이거든요? 지금 택배가 너무 늦게 와서 지금은 산책은 못 가고 내일은 꼭 가야겠는데 비 와도? 근데 약간 불편해 보여. 어떡해. 지금 봐봐요. 걷는 게 어정쩡해 이거.
아니 바지가 이게 이게 쫄려 약간.
아니 좀 이해 벗으니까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이거 잘못 산 건가요? 아 그래도 비 오는 날 비 옷 입고 산책 가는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야 그래도 구름아 비 오는 날 이거 입고 가는 게 낫지 않겠어? 그러면 너는 비 옷 입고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 산책?
안 갈게.
아, 제가 산 게 지금 실패했나요 지금?
그래도 구름이가 편해야 되니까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진짜 급할 때 아니면 못 쓸 것 같은데. 어쨌든 구름이가 이렇게 잘 회복해가지고 지금 엄청 지금 활발하거든요. 여러분들 댓글 좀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감사하고, 구름이는 계속 이렇게 활달하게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해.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